네, 안녕하세요. 승달초입니다. 오늘은 한번 느낌 좋은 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건 제 출처가 아니고요. 승달초님, 느낌 좋은 액괴 승달초님 출처예요. 그러니까 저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지금 딱 착풀 놓고 이거 형광펜 넣어가지고 문질러가지고 색깔 변하게 한 다음에 착풀 넣고 섞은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준비물은 물하고 착불하고 칼라 괴물. 네, 그리고 섞을 거, 섞을 통. 이게 준비물이에요. 그리고 지금 다 했고요. 네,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착풀 완전히 없어지게 다 섞어줬으면요. 이제 칼라 괴물 넣어주세요. 저는 연두색 넣을게요. 여기 갑자기 지금 붙어있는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미리 넣어야 되겠어요. 아, 다 넣어. 조금씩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네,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면 칼라 괴물도 같이 녹아요. 계속 섞어보면 칼라 괴물이 흩어지면서 네, 녹거든요, 점점. 네, 그러면 점점 색깔이 보면 변하고 또 뭐라 해야 되지? 색깔이 변하고 또 점점 뭉치는, 네, 뭉쳐요. 흩어지면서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다 만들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계속 섞었어요. 네, 섞으니까 이 색깔이, 아, 색깔은 뭐 변하지 않았고요. 거의 연두색 같은 색깔 됐어요. 한번 끓여볼게요. 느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랩도 잘 되네요. 제가 제 출처가 아니로다, 아니로, 아니라도 네, 많이 좋아요랑 구독 많이 찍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그거 뭐 샴푸 액괴 올린 거 있잖아요. 그거 제가 액괴 속에 올렸었는데, 네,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해줄까 해요. 네, 그러니까 한번 샴푸 액괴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샴푸 액괴예요.
네, 처음에는 마블링 안 됐었거든요. 근데 다음날 보니까 마블링이 되어 있었어요. 네, 마블링 되니까 색깔도 그나마 낫고 색깔도 괜찮아졌고요. 색깔도 뭔가 변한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. 민트색이라 해야 되나? 좀 진한 민트색. 네, 그런 색 같아요. 랩도 잘 되고요. 손에도 거의 잘 안 묻어요. 보시면. 랩 진짜. 네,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이거, 찍, 이거 찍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액괴, 이 액괴 만드는 방법 올렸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액괴 참고해서 만드시고 제 출처로 만드셨다면 음, 출처 좀 사용했다고 말씀해주세요. 그럼 그동안 승달초였습니다. 바이바이.